안녕하세요. 은채야생화 농원입니다. 아우, 이 주 만에 뵌 것 같네요. 어, 뭐 정비 아닌 정비를 또 한다고 어, 좀 늦었습니다. 지금 다이를 집에서 이래 가지고 왔거든요. 가지고 와가 요래 놨습니다. 이래 놓으니까 좀 깔끔하게 좀 낫네요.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꽃봄의꼴입니다. 꽃봄의꼴이 기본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지금 요, 지금 꽃이 한참 피고 지고 이렇습니다. 어, 흰꽃, 분홍꽃 요래 두 가지네요. 색깔은 노지 활동 잘 되고요. 엄청 번식률이 빠릅니다. 가격은 네 포트에 만원 드리겠습니다. 분홍 아스타입니다. 분홍 아스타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어, 키는 그 뭐 한 사십 센티미터 되겠네요. 전에 한 이, 삼 센티미터 됐는데 어, 그동안 무척 컸네요. 노지 활동 잘 되고요. 분홍 아스타도 식도 잘 됩니다. 어, 가격은 한 포트에 오천 원, 세 포트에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초화입니다. 초화는 씨앗 번식입니다. 어, 지금 뭐 그래서 씨앗을 털어 가지고 저는 이런 식으로 털거든요. 이렇게 따가지고요. 여기다 이렇게 비벼 놓습니다. 비벼 놓으면 내년에 음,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비벼 놓습니다. 초화와 네포트 만원 드리겠습니다. 다음 유매입니다. 유매가 어, 양은 이렇거든요. 노지 활동 잘 되고요. 어, 뭐 삽목도 잘 됩니다. 이렇게 끊어서 요 정도로 이렇게 끊어서 한번 꼽아 보세요. 삽목 잘 됩니다. 유매 한 포트에 칠천 원, 두 포트에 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패랭입니다. 분홍색 패랭인데요. 지금 양이 엄청 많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요. 어, 네 포트 만원인데요. 원래 구매해서 어, 분에다 심든지 노지에다 한번 심어보세요. 내년 되면 배로 번식합니다. 미리 구매하셔서 내년에 예쁜 꽃도 보고 그래 한번 해보세요. 미나리 아제비입니다. 미나리 아제비가 지금 양이 이렇거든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 들어가 있고요. 노지 활동 잘 되고 번식도 잘 됩니다. 네 포트에 만원 드리겠습니다. 아주가입니다. 아주가는 상록이라가 어, 사계절 잎을 볼 수 있어요. 행인분에 심어서 베란다에서도 키우고 노지에서도 키우고 하면 됩니다. 네 포트에 만원, 번식도 잘 됩니다. 좀비비추입니다. 좀비비추 양은 이렇고요. 구 센티미터 포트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건강합니다. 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죠. 노지 활동 잘 되고요. 세 포트 만원 드리겠습니다. 무늬 비비추입니다. 무늬 비비추가 꽃은 지금 다 비비추가 졌네요. 이렇습니다. 지금 햇볕에 약간 잎이 좀 탔습니다. 음, 두 포트 만원 드리는 거 세 포트에 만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구아꼬리풀입니다. 구아꼬리풀이 양이 엄청납니다. 이렇습니다. 구아꼬리풀 뿌리도 건강하고요. 노지 활동 잘 되고요. 번식도 엄청 빠릅니다. 한 포트 사천 원, 세 포트 만원 드리겠습니다. 종개미치입니다. 양이 엄청난 개미치. 저렴할 때 구매 한번 해보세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노지 활동 잘 되고요. 번식도 엄청 빠릅니다. 종개미치가 가격이 한 포트에 사천 원, 세 포트에 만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실잔대입니다. 실잔대가 지금 몇 개월째 계속 꽃이 피고 지고 이러고 있습니다. 양은 이렇고요. 네 포트에 만원 드리겠습니다. 흰 추명국입니다. 지금 꽃이, 꽃뿌리 지금 다 맺혀가 있습니다. 꽃대 요래 맺혀가 있거든요. 꽃대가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아니, 십이 센티미터가 아니요. 아니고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노지 활동 잘 되고요. 번식도 엄청 빠릅니다. 한 포트에 만원, 두 포트에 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선시크 에키네시아입니다. 주황색이에요. 이렇습니다. 어, 흰색, 분홍, 뭐 주황으로 이렇게 변한답니다. 한 포트에 이만 원, 두 포트에 삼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분홍 추명국입니다. 겹추명국이죠.
지금 꽃이 한 송이가 이렇게 폈습니다. 아우, 무척 예쁘네요. 이렇습니다. 양도 엄청납니다. 이래요. 양이. 노지 활동 잘 되고요. 번식, 번식도 엄청 빠르답니다. 추명국은 번식도 잘 되지요. 한 포트 만 팔천 원, 세 포트, 두 포트에 삼만 사천 원 드리겠습니다. 선시크 에키네시아 분홍입니다. 지금 겹, 겹이거든요. 이렇습니다. 양은 이렇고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어, 가격은 한 포트에 이만 원, 두 포트에 삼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호꽃 에키네시아입니다. 호꽃 에키네시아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양은 이렇습니다. 한 포트에 구천 원, 두 포트에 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야광쑥 부쟁입니다. 야광쑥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노지 활동 잘 되고요. 한 포트에 오천 원, 세 포트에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청화쑥 부쟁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양은 이렇습니다. 한 포트에 오천 원, 세 포트에 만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 좀작살입니다. 지금 꽃은 다 지고요. 지금 열매가 아, 이렇습니다. 지금 분홍색에서 좀 보라색으로 변합니다. 진보라로. 엄청 예뻐요. 이렇습니다. 가지마다 지금 열매가 다 맺어 있어요. 주렁주렁 요래 달려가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노지 활동 잘 되고요. 가격은 삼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대는 저 어른들 엄지손가락만 합니다. 그만큼 굵습니다. 다음은 해국입니다. 노지 활동 잘 되고요. 이렇거든요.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겹인가목입니다. 생열기카지요. 높이는 한 사십 센티미터 되겠고요. 양은 이렇습니다. 겹인가목 생열기입니다. 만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다음 꼭지 윷놀이입니다. 키는 한 삼십 센티미터 되겠고요. 노지 활동 잘 되고요. 열매가 요래 열렸네요.
열매가 지금 익으면 새빨간색이에요. 저렴하게 내놨습니다. 꼭지윷놀이 칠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삼색조팝입니다. 삼색조팝 높이는 한 사십 센티미터 되겠고요. 지금 잎이 햇빛을 탔습니다. 이게 병든 게 아니고요. 햇빛이 너무 강렬해서요. 요래 끝이, 잎 끝이 요래 다 탔네요. 잎이. 굵기도 엄청 굵습니다. 이렇습니다. 삼색조팝 저렴하게 내놨습니다. 만 구천 원입니다. 다음 안, 명자 안정금입니다. 안정금 수용은 요렇고요. 안정금 얘는요, 제가 키우 우리 집에 데리고 오는 게 거의 뭐 한 십칠 년 됐거든요. 십칠 년, 십팔 년 됐는데요. 안정금 보시고요. 그렇습니다. 수용이 안정금은 전화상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